것은 얼마나 귀한 일인지 모르겠습니다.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실 때 아무도 알지 못하는 때에 알지 못하는 장소, 소망 없는 사람들 사이에 오셨을 때 하나님께서 동방에서부터 박사들 불러가지고 예수님을 예배하게 만드셨습니다. 아마 동방이 어딘지 확실하지 않지만 그것이 전통적으로 우리가 이해하는 것처럼 저기 동쪽 페르시아 지역이라면 그 박사들이 예수님을 예배하기 위해서 올 때까지 아마 수개월 여행을 했어야 했을 겁니다. 예수님이 태어나실 시간에 맞추어서 하나님께서 그 예배자들을 이미 수개월 전부터 준비시키신 거죠. 예배가 그만큼 중요하다는 겁니다. 우리 성탄절에 예수님을 노래하면서 예배할 수 있는 시간이 되면 좋겠습니다. 마태복음을 읽을 때 제가 늘 느끼는 것은 예배가 우리만의 것이 아니고 모든 세계, 모든 민족, 모든 열방이 함께 참여해야 될 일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예수님을 예배하도록 동방에서부터 박사들을 부르셨는데 마태복음의 마지막 장면을 보면 예수님이 명령하시죠. 모든 민족으로, 너희는 가서 모든 민족으로 제자를 삼아 아버지와 아들과 성령의 이름으로 세례를 주라. 어떤 의미에서 보자면 이 성탄절은 우리를 복음전도와 선교로 부르시는 하나님의 초청장인지도 모르겠습니다. 마태복음 앞부분에서는 동방에서부터 박사들 부르셨고 마태복음 마지막 부분에서는 예수님께서 열방으로 모든 민족에게로 가라고 말씀하시는 거죠. 박사들도 이방인이었습니다. 그리고 요즘 성탄을 모르는, 예수님 모르는 많은 사람들도 여전히 이방 땅에 살고 있는 사람들이죠. 예수님의 성탄을 중심으로 예수님의 생애의 마지막 결론이 잃어버린 영혼들, 예배할 줄 모르는, 예수님 모르는 그 열방을 향한 부르심인 것을 우리가 잘 기억하면서 이 성탄절에 우리 예수님을 예배하면서 동시에 더 나아가서 예수님을 알지 못하는 사람들, 또 우리 주변뿐만 아니라 세계 열방에까지 이 예수님을 선포하는 삶을 살기로 좀 마음에 작정하고 다짐할 수 있는 그런 은혜가 우리 가운데 있으면 좋겠습니다. 축하하고 축복합니다. 메리 크리스마스!